튀르키예 국경에 인접한 시리아 알레포주의 잔다리스. 작년 지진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지역입니다. 마을에 도착하자 형체를 알수 없게 망가진 건물이 눈에 띕니다. 잔다리스는 사람이 살기 힘든 곳이 되었습니다. <목소리> قبل سنة انهارت هنا مئات المباني وتوفي وأصيب أكثر من ألف ومئة شخص بسبب الزلزال الذي ضرب سوريا ولكن رغم مرور سنة كاملة على الزلزال لا تزال المنطقة لم تتعافى بعد 1년 전 이곳을 작년 2월 터키에서 시작된 진도 7.8과 7.5의 강진이 시리아를 강타했습니다. 피해가 집중된 시리아 북서부는 대부분 반군이 장악한 지역으로 10년 넘게 내전이 진행 중입니다. 약 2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지진이었지만, 시리아 정부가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는 고립된 상황에서 피해 지역으로 구호물품 수송이 지연돼 구조에 필요한 장비조차 지급받지 못했습니다. 방군 지역에서 활동하는 민간 구조대가, 구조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써 보지만 역부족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생존자보다 사망자가 늘어나던 순간, 콘크리트 더미에서 어린 남매가 발견됩니다. 지진 발생 17시간 만입니다. 1년이 흐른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우리는 수소문에 남매를 찾았습니다. 진앙과 압둘라는 지진으로 부모님과 다섯 명의 형제자매를 모두 잃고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건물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에 집을 두고 텐트에서 생활합니다. 나는 <목소리> 요 괜찮다. 카이피 얘기나 شوي. كنت خايفه شوي بس اذا ما رحنا طالعنا. 발견 당시 다리에 쇠막대기가 꽂혀 있어 제거하는 수술을 6차례나 받았습니다. 남동생도 8번 수술을 받았지만 여전히 걷기가 힘듭니다. 남매는 외상 후 스트레스도 겪고 있습니다. 시리아 국서부에는 난민 캠프가 총 1,500여 곳, 집을 잃은 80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교감 선생님은 합산도 지진 발생 하루 만에 이곳으로 들어왔습니다. 10명의 가족이 좁은 텐트에서 두 번째 겨울을 납니다. ما في أي أمل وما في أي يعني أشياء تدلل على أن هناك رجعة قريبة لأنه تمر السنة ويمر العام تلو العام وما في أي بوادر لانفراج الأزمة لا دوليا ولا محليا الكل متجاهل قضيتنا. 지진 발생 후 1년이 지났지만 복구는 진전이 없습니다. 오랜 내전과 지진으로 황폐화된 시리아. 그곳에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